강화도에 위치한 그림 같은 집. 대문을 들어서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집안 곳곳 숨어있는 동물 인형은 바로 인기 그림책 달토끼 시리즈의 주인공들. 그림책 작가 문승연의 달토끼 시리즈는 아이들에게 선물하는 행위의 기쁨을 알려줍니다.
사실 이 모티브는 증여론이라고 하는 책에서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원시 시대의 사람들이 뭐 신을 대하는 태도 혹은 서로 이렇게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행사 이런 것들이 아이들 심성하고 너무 닮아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작가가 만든 세계는 그림책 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환상을 현실로 옮겨놓아 열렬한 반응을 얻었죠.
속에 담았던 것들을 좀 더 확장시켜서 담는 방식이었는데 어, 아이들이 책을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것보다 세계를 좀 더 확장해서 느낄 수 있도록, 또 아이들만 오는 게 아니고 어른과 아이들이 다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획을 했고요.
작가가 그림책 속 환상의 세계를 창조하는 특별한 방법은 바로 석판화입니다. 부드러운 색 구성만으로도 동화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달토끼 시리즈의 적절한 방법이었죠.
좀 더 다양한 이런 많은 양식들을 작가들이 연구하고 실험하고 또 수준도 그만한 수준으로 올라가서 작업하는 것은 보는 사람한테도 너무 좋은 일이고 또 하는 우리도 무척 즐거운 일이죠.